천만 원 나오더라고. 그래서 억울하다. 그래서 싸웠죠. 재판, 법, 법정에 가서 싸웠어. 그랬는데 그 재판하는 과정에 세월이 삼 개월이 지나갈 거 아니야? 또 삼천만 원이 추가가 나와. 그 또 싸우는 동안에 시간이 가잖아? 또 나와. 안 냈어, 난. 안 냈어. 근데 결국에 판결에서 내가 이겼어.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게 이제 무효가 됐잖아요. 그 이제 취, 취소한다고 통지가 왔어요. 그런데 여러분, 일반적으로 이 동성애법 이런 게 되면 국가 권익에서 나오는 이 돈을 여러분들이 그만큼 싸워야 되는 거야. 이게 그만큼 어려운 거야, 이게. 다음에 넘겨서 한번 더 보시면요. 여기 보세요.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는 게 뭐냐? 여기 보면 최하 개인에게 오백만 원도 있고요. 밑에 보면 네 번째 줄에 보면 네 번째 줄 집단 소송 발생 시 일 인당 백만 원, 이천 명일 경우에 이십억이 되는 거야. 무슨 얘기냐면 내가